할렐루야. 감사함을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할렐루야. 우리 야고보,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우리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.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, 십삼 절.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. 어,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? 그는 기도할 것이요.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? 그는 찬송할지니라. 아멘. 우리 주님의 친구가 되어지게 되면은 요한복음 십오 장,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, 십 절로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주님의 친구가 되어지게 되면은 기도의 권세가, 기도의 권세가 열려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. 기도의 종류가 한 일곱 종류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도의 기초가 되는 것은 회개 기도와 금식 기도가 되는 것이고, 세 번째가 말씀의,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이고, 네 번째가 믿음의 기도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믿음의 기도에 대해서 한번 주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고보서 오 장 십삼, 오 장 십삼 절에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? 그는 기도할 것이요 했습니다. 이렇게 자, 어, 자, 어, 시편, 시편, 어, 사십오 편, 시편 사십오 편, 시편 오십 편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시면은, 어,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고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고난의 날에 나를 부르라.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라고 시편 오십 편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믿음으로 감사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. 감사가 포함된 믿음의 기도는 고난에서 구원받는 응답의 축복을 가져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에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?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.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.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했습니다. 시편 백삼 편 <clears throat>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그분께서는 내 모든 질병을 고치시는데 모든 질병을 고치시기 전에 모든 불법을 용서하시면서 질병을 고친다는 것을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가 죄들을 범하였을지라도 그것들을 용서받으리라 라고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하반절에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에 그분께서 내 모든 불법을 용서하시고 내 모든 질병을 고치실 것이다 했습니다. 그래서 불법을 용서한다는 것은 바로 또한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하반절에 범죄에 대하여 용서받으리라 하는 것은 회개 기도를 한다는 것인데, 이 회개 기도가 바로 믿음이 포함된 믿음의 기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또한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회개 중보 기도를 통해서 믿음이 포함된 믿음의 기도를 드리게 될 때 질병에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켜 주심으로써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질병에서 치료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똑같은 믿음의 기도지만은 회개 기도를 통해서 질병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고 회개 중보 기도를 통해서 질병에서 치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어, 기도를 해줄 때 대신 회개하여 중보기도 해줌으로써 그 질병에서 치료를 받게 되는 것인데, 바로 이때 믿음의 기도를 저 회개기도 속에, 회개 중보기도 속에 믿음의 기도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. 믿음으로 회개하고 믿음으로 회개 중보기도 하게 될 때에 질병에서 치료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오전 시간에도 주님께서 영감을 주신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제 육신적인 질병입니다. 육신적인 바이러스인데 그보다 더 높은 단계의 바이러스가 공산주의 바이러스와 무신론의 바이러스가 있고, 더 높은 바이러스는 이단 바이러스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단 바이러스가 한번 걸리면은 죽을 때까지 치료받기 힘듭니다. 공산주의 바이러스나 무신론 바이러스도 삼십 년, 사십 년이 지나가도 치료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. 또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도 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받지 못하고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러한 사 차원 바이러스, 사 차원 질병, 이와 같은 질병을 여러분들이 오게 될 때에 바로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되는데 먼저 회개 기도함으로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될 뿐만 아니라 반드시 믿음으로 기도하는데 회개 중보 기도하게 되면은 반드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바로 백신을 주님이 주신다. 주님은 의사 중에 의사가 되시고 바로 주님은 신약을 다 개발하는 분이에요. 이미 신약을 다 줬어요. 시, 신약 성경도 주는데 그까지 신약 하나 못 주겠습니까? 천사를 통해서 입 벌려라, 천사 입 벌려라, 입을 딱 벌리니까 하늘에서 알약 하나를 톡 집어 주니까 환상으로 그냥 뭐 코로나 바이러스 할아버지가 와도 변종 바이러스 와도 다 치료가 돼버리더라. 할렐루야. 공산주의 바이러스, 무신론 바이러스 삼십 년 동안 고치지 못했는데 어느 날 여러분이 믿음으로 회개 중보 기도를 대신 해주게 되니까 천사가 응답을 가져가지고 알약 하나를 물에 타가지고 마셔라 마셔버리니까 일 초 만에 치료가 되더라고요.
아멘.
이단 바이러스, 죽을 때까지 치료받지 못하는 이단 바이러스에 걸렸는데 여러분들이 그것을 놓고 한 번도 대신 회개 중보기도 해본 적이 없죠. 어, 하지만은 형식적으로 했죠. 그렇죠. 믿음을 안 했습니다. 솔직히 고백하면. 그렇죠. 손가락질 할 줄 알았지. 그렇죠. 텔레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, 에스비에스 아나운서, 엠비씨 아나운서가 나와가지고 무슨 신천지인지 새천지를 통해가지고 무슨 질병이 퍼졌더라 하니까 그 나쁜 놈들하고 손가락질을 할 줄 알았지. <laughs> 여러분들 말입니다. 그들을 위하여 믿음의 기도, 회개 중보 기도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? 믿음의, 믿음의 기도를, 믿음의 기도를 믿음으로 기도 안 한다는 겁니다. 형식적으로 한번 그냥 기도하고 만다는 거죠. 왜 그렇습니까? 나 앞가림도 하기 힘든데 내 기도하기도 바빠. 내 자녀들만 부도날라 그러는, 부도날라 그러는데 부도나지 말아주세요. 내 자녀들 기도하기도 바빠. 내 자녀가 나이가 오십 살이 됐는데 결혼을 아직까지 안 했대. 안 한 건지 못 한 건지. 결혼, 자녀 결혼시키려고 기도하기도 바빠. 그런데 무슨 그런 중보기도를 내가 한단 말이냐. 특별히 중보기도도 힘들 뿐만 아니라 회개 중보기도는 더 힘든 겁니다. 그러죠? 그래서 로마서 팔 장, 팔 장에 있는 것처럼 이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성령님은 중보기도 하시는데 성령님이 역사하여 여러분에게 성령님 속에 있는 중보기도를 여러분에게 부어주셔야만이 회개 중보기도, 믿음의 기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로마서 팔 장 사십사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중보기도가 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여러분에게 전이 되어져 와서 그 예수님 마음속에 있는 중보기도가 기도의 제목이 여러분에게 전이 되어져 가지고 너가 새천지인지 신천지인지 그 일 놓고 대신 회개 중보기도 하거라라고 주님이 기도 제목을 주셔야 여러분들은 회개 중보기도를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